이번에는 저희 어머님표 파김치를 지금 담아 볼 건데요. 이제 고춧가루에다가 이제 어머니 이거 설탕이죠?
설탕.
응, 파김치는 설탕이 들어가야 되죠?
예. 그리고 엿.
그리고 그 다음에 엿이나 올리고당이나 꿀이나 그 셋 중에 한 가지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그리고 젖.
젓갈, 멸치액젓이죠?
예.
이것만. 마늘 이런 건 안 넣어도 되나요?
그거 다 여가 양념이 돼갖고 있으니까.
아, 마늘도 들어가는 거야, 파김치에?
아, 그럼 안 넣어도 하는데 넣으면 더 맛있는데 이거 여기다 김장 김치에다
아, 그럼, 네. 예, 지금 김장 그 소 남은 거에 대해서 지금 섞은 거거든요. 고춧가루, 설탕, 물엿이나 꿀, 액젓, 고춧가루 이렇게 넣어서,
저 왼게 꼭 깨.
예, 꽤, 어머님 말씀대로 꽤.
깨 갖다 거기 있다.
마지막으로 깨를 넣어서, 아, 이렇게만 들어가나요, 어머니?
아니야, 그렇게 넣고 마른 고춧가루를 넣어야 해요.
네.
예, 이렇게 마른 고춧가루를 이렇게 하고 마른 고춧가루를 여기를 허치해요. 이렇게. 그래야 깨가 안 벗겨져.
깨가 안 벗겨진다고요?
예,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 김치 양념하고 잘 버물려진다 이 말이죠, 언니?
예.
깨가 안 벗어진대, 어머님. <laughs> 어머님 말씀에 취하면. 아, 파 위에다가 이게 마른 고춧가루를 이렇게 살살살 뿌려주고 이게 버물리나 봐요. 그렇구나. 저희 수남이가 이거 어머님, 할머니 파김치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수남이가 이제 내년에 고등학생이 되면 전주로 어머님 집에 이제 하숙하러 가는데 거기 가면 파김치를 원 없이 먹을 수 있다고 엄청 좋아라 해요, 지금.
어머니 이제 이렇게 하면 다 버무리신 거예요?
응, 거의 됐어.
아니, 그러니까 어머님이 담으시는 거 보면 되게 쉬운데 저는 언제쯤이나 이렇게 될까? 천하 쉬운데 어머님 말대로 하면 아유 천하 쉬운데 왜 이걸 못하니?
전혀 쉽잖아요, 오빠. 안 그냐?
어머님은 손에 익으셔가지고 저도 손에 익을 때까지 해야 돼요.
근데 경로당에서도 어떻게 실실실 하는 것 같아도 왜 이렇게 맛있냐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머니 파김치는 아무튼 소문났어요.
멋있다, 멋있다,
온 동네 소문났어요.
멋있다.
전주에도 소문났고 저희 진안에도 소문났고.
간 맞아?
네, 맛있어요.
응?
딱 맞아요.
딱 맞아? 단 것도 해?
네.
응?
맛있어요.
응? 단 것도 딱 맞네. 그냥 다, 어떻게 단번에 잘하는가 몰라. 내가 미쳐겠어.
네. 더 넣을 것도 없네. 딱 맞아.
승인이가 엄마 닮았는데 닭고기.
응? 더 넣을 것도 없어. 어찌 간이 그냥 단 것이고 뭐시고.
딱 맞아요.
정수 좀 줘볼까? 매워? 매우면 물 먹어. 그 매운 물 먹으면서라도 먹어야 해.
물을 많이 먹어야 돼.